은근히 떨리는데?
왜?
갑자기. 우왕.
와.
신기해라.
아, 어서와요. 이름이
김지형입니다.
김지형, 몇 살?
이제 39입니다.
39이고 무슨 일 하지?
이제 트레이너 스트레칭 샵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교육 사업도 하고 있고요.
이름?
박지예요.
박지혜.
네, 전 35입니다.
35이고 같이?
네, 같이 일해요.
아, 같이 일하고.
트레이너?
네.
부부?
네. 12년 차입니다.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제가 고민이 있어서 신청을 했는데 이제 저희가 결혼 초반에는 좀 어렵게 살았거든요. 근데 좀 이제 살만해지니까 신랑이 완전 워커홀릭에 자기 건강도 안 챙기고 가정도 소홀해서 그게 너무 고민이라서 신청했습니다.
애기는 있어?
애기 둘 있어요. 남자아이고요. 7살, 8살.
워커홀릭이 아니라 그냥 집에 늦게 들어가고 싶은 건데, 그거는. 집에 늦게 들어가고 싶은 건데, 그거는.
아니 근데 부산 사람이야 둘 다?
아니, 아닙니다.
아니지?
네.
네.
전혀 사투리가 <laughs> 일부러 뭐 쓴다라는 느낌이 일도 없을 정도로.
그럼 어떻게 만나서 부산까지 내려오게 됐는지 그 풀 스토리를 아주 그냥 딱 와닿게 설명을 해줄 수 있겠어?
저 맨 처음에 만났을 때는 이제 트레이너로 처음 시작을 했고요. 트레이너에서 이제 선배 트레이너였고 후배 트레이너였는데, 네, 또 선배 트레이너.
아, 선배야 또.
선트네.
<laughs> 근데 뭐 말해 되죠? 말씀드려? 말씀드려?
<laughs> 제가 엄청 쫓아다녔어요. 한 1년 가까이 쫓아다녀서 2년, 네?
왜? 왜? 왜?
<laughs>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
아니요.
그러면 근데 왜 쫓아다녀?
그거에 저도 약간 의문이긴 한데 내가 왜 그랬을까 의문이긴 한데.
하도 튕겼나 보다.
맞아요.
맞지, 맞지.
근데
아니 처음에 그래도 호감이 있으니까 뭐 저거 뭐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외모는 조금 이렇게 말해도 되나? 이렇게 좀 양아치 같은 외모인데
그렇지, 그렇지. 아, 예.
이렇게 또 대화를 나누고 하니까 사람이 되게 진중하고 그런 거에서 좀 반전 매력을 많이 느꼈어요.
그렇지, 그렇죠. 예.
그래서 마음을 받아줬어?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저는 원래 연하를 만나본 적이 없어갖고요. 항상 연상만 누님들만 만났었는데, 그러니까 너무 애니까 애가 뭐
아, 다 누님들만 만났어?
그래도 선배 트레이너인데 애라고 그래.
그냥 그러다가 이제 뭐 헤어졌는데 계속 쫓아다니니까 그래 그래도 이쁘니까 뭐 만나다가 가겠지 했는데 이렇게.
아니 근데 부산은 어떻게 내려오게 됐어?
아, 지금 살고 있는 데는 경기 광주고요.
아, 광주, 광주.
일을 계속 이제 부산 쪽으로 제가 주에 한 2, 3일씩 계속 내려오고
아, 여기 헬스장 사업을 하는 거야, 뭐야?
교육업을 하고 있어요. 예.
교육업은 뭐야? 아, 트레이너를 교육하는.
트레이너들한테 패시브 스트레칭.
근데 그걸 왜 부산에서 하냐고?
일단은 샵은 용인 보정에 있고요. 예, 교육하러만 내려.
교육을 하러 부산에 온다.
예, 네네. 예, 그죠, 그죠.
바쁘게 바쁘게 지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아, 그럼 아내는 지금 광주에 있는데 오늘 일부러 내려온 거를?
네, 오늘 내려.
아. 근데 중요한 게 아까 들었을 때 결혼 시작을 되게 가난하게 했다고 하는데 그게 무슨 얘기인지.
너무 어린 나이에 결혼하기도 하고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결혼을 하다 보니까 그렇게 넉넉하게 결혼한 건 아니었어요. 근데 원래 격투기 선수를 저희가 했었는데
귀만 봐도 알아 지금. 보통이 아니야 지금.
와이프도 격투기를 했어?
네.
진짜로?
네.
남편 때문에 한 거야? 아니면은?
그러니까 남편이 저녁마다 운동을 하러 가니까 같이 있을 시간이 없잖아요.
그치, 그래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나도 다닐래 이러다가 선수가 됐고 시합을 뛰게 됐고.
시합도 나갔어?
네.
근데 제 꿈에 너무 집약돼 있어서 장훈이 형님 아시겠지만 운동선수가 그냥 열정만 가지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실력도 없는데 그냥 거기에만 매달리다 보니까 계속 돈을 계속 까먹었거든요.
아.
그래서 그냥 그거를 와이프한테 강요를 했었어요. 제 20대를.
돈이 안 되다 보니까 시합은 나가야겠고 근데 돈은 못 벌고 이러다 보니까 카드 뭐 리볼빙, 대출 이런 거를 좀 많이 끌어다가 써서 그때부터 많이 꼬이기 시작했죠.
근데 언제부터 나아진 거야?
그게 이제 정신을 좀 차리고 그때 빚이 너무 많이 생겨갖고 30살 딱 되자마자 노가다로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노가다 하면서 빚을 조금 갚아 나가나 싶었고 첫째 아이도 태어났는데 또 건축업 소장을 하면서 소장까지 올라가서 소장 일을 하다가 좀 이렇게 아 건축이니까 조금 투자를 해볼까 하다가 또
하다가
예, 망해 오빠.
빚이 얼마 정도 그럼 그당?
그때 당시에는 한 6, 7천 정도.
아유, 엄청
네.
아, 근데 진짜 온 집안이 곰팡이 핀 집에서 아이 둘을 데리고 살아서 아이들이 막 피부병 걸리고 기관지 막 안 좋고 막, 예, 그런 집에서 3년을 넘게.
심한 거죠. 야, 아내가 대단하네. 진짜 잘해야 되겠다.
근데 어떻게 일어났어?
트레이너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봐야겠다 하고 다시 시작을 했는데 다시 코로나가 터져갖고 그때 빚이 또 2배로 늘어나서 그때
아, 올 때 확 와, 원래.
아니 근데 뭐 아까 처음에 얘기할 땐 이제 좀 살만해졌다라고.
맞아.
언제 살만해지는 거야?
1년 됐습니다. 이제 할만해진 지.
<laughs> 이제 1년 됐어?
<laughs> 네, 1년 됐어요.
그래도 얼마 다행이야. 내 입으로
<laughs>
지금 그
살만해졌다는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체육관은 잘 되고 운영이?
잘 됩니다. 잘 됩니다.
아, 다행이네.
잘 되고 빚을 갚고 생활할 수 있게쯤 됐을 때 그 곰팡이 집에서 바로 이사부터 했거든요.
근데 남편이 워커홀릭이라서 돈만 잘 갖다 주면 그것처럼 thank you는 사실 없는데.
네.
근데 아이들도 조금, 아이들한테도 소홀하나?
근데 네.
아, 그건 안 돼.
아이들한테도 소홀하고 아이들이 아빠를 이제 그리워하기 시작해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아빠 우리 집에서 자고가 방문을 꼭 열어놓고 자요, 애들이.
그냥, 네네네.
예. 아빠가 자기들 보라고. 그리고 진짜 가장 제가 염려되는 거는 본인 건강에 너무 소홀해요. 예. 실제로 한 2달 전에는 샵에서 쓰러진 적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때 제가 있었으니까 망정이었지 없었으면 그냥 가.
쓰러지지. 쓰러져.
이제
예.
너 지금 거기 그 체육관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운영해?
지금 9시부터 10시까지인데 거의 수업은 12시까지 하죠.
종일 있어요.
9시부터 밤 12시?
네, 12시까지.
근데 아침 9시부터 밤 12시까지 한 번도 안 쉬고 계속 있다?
아예 그러지 않고요.
그렇지 않지?
밥도 먹어야 되고.
중간에 이제 뭐 세미나 준비도 해야 되고 전자책도 써야 되고 케어팀 운영도 좀 해야 되고.
그래. 그러니까 중요한 건 이거야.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이러면 효율을 좀 따져야 되거든.
아니 근데 이게
그렇게 안 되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laughs>
진짜.
11시에 오겠다라고 그러면 아, 오세요라고 하는 거지.
맞아요.
어?
아, 그렇죠.
근데 그렇게 치면 봐봐. 그럼 내가 거기 전화해서 저기 아, 제가 주로 야간 근무하는 사람인데 어? 새벽 4시에 PT 가능한가요?
나갈 사람이에요.
나갈 거냐고. 새벽 4시면.
나가서 아침 좀 준비 좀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렇게 치면 한도 끝도 없어. 아니 그러면 문 여는 시간이 왜 있고 닫는 시간이 왜 있냐고.
그리고 왜냐면 맛집 사장님들 보면 일찍 주무시고 다음날 컨디션 좋게 해서 일어난다.
그럼.
왜? 맛이 변할까 봐 그 루틴이 있는.
정확한 얘기야.
근데 지금 아내를 걱정 끼칠 것만 쓰러지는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이거 무식하게 일하면 발전성이 그럼 나이 먹으면 매일 이렇게 무식하게 일했는데 나중에 뭘로 할 거야?
적어도 끝나는 시간은 정확하게 해가지고 정해서 집에 와서 휴식도 좀 하고 아이들하고 또 좀 놀아주고.
근데 이게 그럴 수가 없어요, 진짜.
아니 그러니까 그럴 수 없는 마음을 알아. 그런데 포기해야 된다고. 그걸 포기 못 하잖아? 그러면 나중에 훨씬 더 큰 걸 잃어.
이게
또 뭘 잃느냐. 잘 들어봐. 또 뭘 잃느냐. 아이들의 마음을 잃고 결국은 최악은 지혜의 마음을 잃어. 그래서
그래서 이혼 숙려 캠프로 오는 거야.
이혼 숙려 캠프에 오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럼.
이혼 숙려 캠프에 오게 되는 거야.
그럼. 우리 시스템이야.
결국은.
여기서 하청업체거든. 이게 보내주는 거야.
진짜야.
이 부부 나오면은 시청률 많이 오르긴 하겠네. <laughs>
자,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얘기할게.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고 열심히 일하는 것도 너무 좋아. 책임감을 갖고 아이들도 둘이고 아마 본인이 그렇게 생각할 거야. 아니, 내가 직접 한번 움직이면 그게 다 돈이 되는데 내가 어떻게든지 더 해야겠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 네 가족이야. 네 가족이야. 어? 이 사람들 다 잃으면 너 그거 해가지고 백날 해서 돈 벌면 뭐 할 거니? 어? 이 사람들 신경 더 써주고, 어? 또 일대로 열심히 하고 이 균형을 잘 맞추는 사람이 영리한 사람이야.
서로 바라는 거 지금 보고 한마디씩 손 잡고 먼저
해봐.
항상 나 없는데 애들 잘 돌봐주고 잘 뒷바라지 해줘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는데 조금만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래. 아, 항상 가족들 위해서 열심히 해주는 거에 대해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일 좀 줄였으면 좋겠어. 애들도 좀 생각하고.
그래.
하나 뽑아봐.
아, 제가
남편이 뽑아봐. 자, 힘들게 살아왔던 만큼 지키고 싶은 것도 많겠지만 앞으로 이거 봐봐.
마른 하늘에 날벼락 맞을 수 있어. 아까 이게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아까 갑자기 쓰러지고 막 그랬다
큰일 나. 그럼.
네.
그랬잖아. 그러니까는 항상 관리하고 좀 가정과 함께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여유도 찾고 늘 즐겁고 행복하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래. 행복해.
감사합니다.
사업 대박나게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
응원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로.
<laughs> 감사합니다.
예.
지금처럼 행복하게 살자. 우리 가족 사랑해. 박지혜.
김지영.